킥스 화이팅!
화이팅!
가, 가, 가.
일 학년부 관람하고 계신 학부모님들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들하고 부딪히면 아이들이 크게 다치니까요.
끝까지, 끝까지!
뒤로 한 걸음씩만 좀 물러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잘라, 잘라!
아이들하고 부딪히게 되면 크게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뒤로 한 걸음씩만 물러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 가! 주야 커트 준비! 김주야 커트 준비!
준아 커트!
한비사 일로 나와. 얘 없잖아. 공밖에 일로 오라고.
준아 벌려야지!
이걸 쳐!
준아 벌려 벌려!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쳐야지! 왜 안 뛰어?
한비지 뒤로 가. 공가 공.
주야 붙어줘! 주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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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벌려 벌려!
가, 가!
벌려! 벌려야지!
가, 가! 때려! 골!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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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지호야, 잘했어, 지호야! 때려도 돼! 김주야, 열리면 때려!
왼쪽 수비 누구야? 재호야!
준아 벌려서 가야 돼, 벌려서! 벌려야지!
가, 가, 가!
뛰어 뛰어! 오! 벌려 벌려!
한비 잡아.
뛰어 뛰어! 준아 벌려! 오! 프리킥!
프리킥 아니야?
프리킥!
우린 페널티킥도 먹었는데. <laughs> 야, 우린 피케이 먹고. 심판마다 특성이 다 틀려.
주황색 이거지.
준비야! 오! 저기!
오! 그치? 예! 같이 올라가.
어.
어, 뭐야?
파울.
뭐야? 지훈아! 밑에서! 밑에서! 안 돼, 패스하라고! 뛰어야 돼. 오! 돌려, 돌려, 얘들아. 아이, 뭐야, 어디다 하는 거야? 우준아, 벌려! 벌려!
어, 벌려, 벌려, 이거.
왜 안 벌려?
앞으로 오면서
그치? 영아, 정신 차려! 집중해!
자, 우리 친구들
지호야, 공 봐, 공! 때려!
자, 이 학년부 우승 성동부보이.
코너킥!
자, 부주장, 부주장부터 자, 청장부터 우승 상품 갈게요. 주장, 주장은 트로피, 우승 트로피. 자, 개인상
보고 가, 보고.
지호야, 때려!
시상하겠습니다.
자르고 때려!
우준아, 벌려!
엠브이피,
우준아, 사이드로!
엠브이피, 팀 엠브이피 이재환
나와! 왜 이렇게 가운데로 보고.
됐어.
뛰어, 뛰어!
축하드립니다. 하나 더 있어요.
벌리라고, 우준아!
자, 최우수 선수상 두구두구두구
오!
프리킥, 프리킥.
이지훈. 자, 여러분들이 우승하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해주신 우리 감독님, 최우수 지도자상 김정훈 감독님
한비사 수비해, 수비. 저기 오른쪽. 한비사 저쪽 오른쪽.
어, 지호야, 왜 피해?
축하드립니다.
지원이, 지원이 왜 피해?
<laughs> 왜 피해? 지현아, 왜 피해?
디펜더! 디펜더 어디 갔어? 디펜더 날아갔잖아.
자,
헤딩해야지.
자, 앞에 계신 부모님께 인사 감사합니다.
우준아, 사이드로 벌려!
자, 오늘 가시면 됩니다.
뭐야?
어디 보고 있어?
골키퍼가 공격수로 올랐어. 잘하나 보다. 지호야, 공 봐!
다섯 분 얘기해도 안 들려. 사이드로 벌려.
안비가 더 내려가, 안비 더 내려가.
때려! 돌아, 돌아!
그렇지,
지호야, 끝까지!
우준아 네 거야. 사이드로 사이드로. 우준아 사이드로 사이드로.
잘했어, 잘했어.
반대로. 어. 뺐어 뺐어. 예. 뺐어. 어. 뺐어 뺐어.
가, 가. 잘했어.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슛! 어. 어. 지호야, 화이팅!
안비가 수비, 수비. 수비해야지, 수비. 수비해야지. 더 내려가, 더 내려가. 내려가.
골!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좀 벌려야 돼, 사이드로.
지호야, 한번 보여줘.
사이드로. 닌텐도에 닌텐도 날라갔다.
김지호!
우준아, 뻥뻥 차줘야 돼, 뻥뻥. 어.
지호야, 때려!
우리 골대 앞에서 살살 차면은 안 돼. 큰일 나.
재욱이.
시간 끌고
재욱아.
십팔 분 지났어.
십이 분 남았어?
네.
재욱이. 골 넣으면 네 소원 열 개 들어줄게. 알겠지? 열 개다. 어, 한 골이 열 개야.
수환이가 여기. 지호야, 한다, 한다, 빨리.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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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지호야, 가, 그냥 가. 어, 어차피 가, 가. 돌아, 돌아.
좋아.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뛰어, 뛰어.
차, 차.
뛰어, 뛰어. 그렇지. 슛! 슛! 슛!
와.
이든아, 이든아, 이든아. 거기서 막아, 앞에서 막아, 앞에서.
우진아, 우진아.
나가!
차, 차.
수환아도.
지아 잘라. 파울, 파울. 이건 파울.
앞에 봐!
지아 앞으로 가.
이든아, 이든, 김이든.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우준아 뒤에!
정우준 내려와, 내려와.
가, 가, 가.
수환아 올라가!
뛰어, 뛰어. 그냥 가, 때려.
이든아, 더 내려와서 받아.
때려.
생각이 많아 지호야.
더 내려와서 받아, 더 내려와서.
아. 아, 뭐해? 지호야, 뛰어! 막아줘! 어.
뭔가 뭐해? 공격이야. 수환아 위로.
지호야, 그냥 때려! 지호, 가, 가, 가! 지호, 가! 지호야, 때려도 돼! 때려!
때려 그냥 밀어.
어. 잘했어. 계속 때려, 지호야. 지호야, 공봐.
지호야 이제 잘 차 그냥 때려.
지호야, 그냥 때려.
잘 차. 어.
이선아, 이선아. 이쪽으로 내려와, 좀 내려와.
때려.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계속 때려.
그렇게 때려.
이거 차에서 돌아다녀야 돼. 서 있으면 안 돼. 서 있으면 안 돼. 돌아다녀야 돼. 이쪽으로 가, 이쪽. 이거 찾아, 이거.
코너킥이래. 코너킥.
유하나 코너킥.
코너킥 유하나 쳐줘.
유하나.
유하나, 유한이가 쳐. 이거 안 봐.
야, 집중해, 공을 집중. 좀 내려가, 수비 쪽으로. 공 받아야지.
김주야 가야지. 쳐줘, 쳐줘, 앞으로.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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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일 학년부 팔 강 토너먼트는 기존 다섯 시 십 분으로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요. 앞에 경기가 조금 지연이 돼서 다섯 시 이십 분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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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앞으로 차.
다섯 시 이십 분에 팔 강 일 학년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일로 뛰면 어떡해.
유진아, 거기 빈 곳, 빈 곳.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 헤딩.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이든아, 앞에, 앞에.
팔 강 토너먼트는 앞경기 십 분
이든아, 이든아. 김이든, 더 앞으로, 앞에서 끊어, 앞에서.
다섯 시 이십 분에 A, B, C, D 구장 동시에 시작하는 걸로
주야, 가, 가, 가. 가, 가.
일 학년 팔 강 토너먼트는 다섯 시 이십 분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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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동시에 경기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하세요, 하세요. 멀리.
싫어 던지게 하세요.
정수환! 수환이 너 나오래. 아니 아니 아니야, 수환 아니야.
지호야, 기다려, 기다려.
사람 맞다, 사람 맞다.
자, 던지게 하세요.
수환이 공격.
일로 와, 올라와. 수환아.
하세요.
수환아, 여기.
수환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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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너 공격이야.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가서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하세요.
여기 앞으로 가서 받아. 지호 지호 봐야지, 지호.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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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던져, 가. 이제 막어.
아, 지호가 내려온 건가?
지호야, 가, 가. 공격이야. 아. 저 공격 아니야?
수환아 올라가, 뛰어.
너 공격 아니 수비야? 아. 오케이.
여기서 이제 네.
붙이기. 주야, 열리면 달려가도 돼. 주야, 뛰어, 뛰어, 붙어줘.
얘들아, 사람!
주야, 나가. 가, 가, 가. 주야, 나와, 나와, 나와. 사이드 나와, 나가, 나가, 나가. 가, 해, 해, 해. 주야, 나가.
빨리 뛰어! 잡아, 잡아!
가봐, 가, 가, 가. 수환아.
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지호가 찾아.
이제 저기로 좀만 내려가죠. 공 받아서 올라오자.
준아 구 번!
좀 더, 좀 더 아래로. 좀 내려가죠. 어, 거기.
준아야! 정우준! 골대로 가야지 공격.
어, 지호 한 번 더. 열심히 뛰지 마. 천천히 와. 몇 분 남았어?
준아 구 번 막아 구 번!
삼십 초. 마지막이네.
이제 수, 수비 없는데 자꾸 움직여야 돼.
아, 아무도 안.
어, 그렇게.
<laughs> 아무도 없어. 끝났어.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이 대 영. 팀 누구랑 붙을지 모르겠네.
네.
일 위겠죠? 이승현.
거기 결과 봐야 돼. 피씨. 거기랑 일 대 일인 것 같아.
일곱 골 넣었고.